근데 아, 너무 안타깝네요. 우여곡절 끝에 진짜 750년 만에 겨우겨우 독립 하나 했더니 이거 사이다를 꽉 들이킨 게 아니라 그냥 찔끔 먹다 만 느낌?
이 마이클 콜린스가 이렇게 정말 독립운동가잖아요. 열심히 싸웠잖아요. 근데 어쨌건 영국 아일랜드 협상을 체결하는데 이제 어쨌든 들어갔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서 이 마이클 콜린스는 독립의 영웅이면서 민족을 분열한 거에 대한 장본인에서 민족의 배신자, 요게 같이 따라 붙어 다니는 거예요.
분단의 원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예.
맞아요.
사람들.
그러니까
마이클 콜린스 같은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좋다. 너희들이 원하는 것을 나는 충분히 알고 있고 나 역시 그것을 원한다. 그렇지만 그러한 완벽한 자유를 얻기 위한 자유를 얻은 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다가 아니고 이게 끝이 아니고 이게 새로운 출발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설득을 하려고 해요.
아니고
뭔가 점진적이네요. 그런
예,
과도기다.
면에서는.
그런데 조약 체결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그러한 설득을 받아들이지를 못하죠.
그렇겠죠.
그래서 마이클 콜린스 자신은 이런 반대하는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갔다가 결국에 암살을 당하고 말죠. 근데 그 암살을 했던 인물들이 누구냐면 마이클 콜린스가 이끌었던 IRA 사람들이에요.
아이고.
굉장히 비극적인 일이죠.
자기가 키운 자식 손에 죽은 그런 꼴이네.
그래서 1922년부터 23년까지 이제 아일랜드에서는 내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조약을 찬성하는 측과 그 사람들이 이제 정부를 구성했기 때문에 이제 정부군이 되는 거죠. 이 정부군과 그다음에 그 조약 체결에 반대하는 이제 반대파들이 무장 투쟁을 하게 되고, 정부군은 800명 이상 죽음을 당하고, 그다음에 반대파는 한 400명 정도가 죽고 한 12,000명 정도가 투옥이 돼요. 그 반대파에게 정부군이 가하는 고문이나 이런 일들이 예전에 영국군이 IRA에게 했던 일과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가슴 아픈 일이죠.
정말 우리랑 어쩜 똑같냐 이게. 아,
정말 여기 뭔가 데칼코마니처럼 독립, 내전, 분단.
분열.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또 분단이 된 거잖아요.
우리나라 같죠.
그러니까 왜 아일랜드 역사에서 자꾸 왜 우리의 모습이 보이죠?
우리나라 그 영화의 그 태극기 휘날리며라는 영화 있잖아요.
있죠.
정말 동족상잔의 그 아픔, 그 명장면이 그 인민군에 소속돼 있는 형과 우리 국군에 소속돼 있는 동생이 같은 전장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부둥켜 안으면서 서로 이렇게 있는 그 모습이 너무 가슴 아팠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 비슷한 이야기가, 야, 이거 영화도 참 있네. 아일랜드도 있어요.
그래요?
네. 보리밭을 흔드는 바람.
거의 비슷해, 느낌이.
네네네네. 맞습니다. 지금 영국 아일랜드 평화조약 이 과정에서 둘의 의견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 결국은 동생이 우리 영화와 좀 다르게 동생이 형에 의해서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 노선이 다르다 보니까
죽어요? 그 동생이 마이클 콜린스인 거네.
예, 그런 셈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참 가슴 아픈 그런 또 영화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원건판 거네요.
750년 만에 독립이다 뭐 이렇게 지금 아일랜드 얘기를 했지만 이 이면의 이 아픈 역사들을 들여다보는 게 오늘 저희로서는 이렇게 편치가 않았네요.
맞아요.
네.
네.